복주머니인 듯 아닌 듯 약간 애물단지가 될 뻔한? 여러분 안녕. 안녕하세요, 시나토이예요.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래 걸려서 받은 택배를 한번 개봉해 보려고 해요. 산리오에서 이천십구 년 신년 복주머니 행사를 했었거든요. 캐릭터별로 사천오백 엔으로 이제 복주머니를 만들어서 팔았었어요. 근데 그거는 산리오에서 물건을 사면은 사과 포인트를 주더라고요. 이게 일정 부분 모이면은 사과 한 개, 두 개, 세 개 이렇게 되는데 제가 대충 봤더니 한 서른 건 정도 구매를 했었어요. 등급이 높은 사람들이 먼저 구매할 수 있도록 하루 정도 더 일찍 구매 페이지를 열어줬어요. 그때 구매를 했었고요. 저는 캐릭터 중에서 마이멜로디를 선택했었어요. 근데 문제가 생겼는데 제가 배대지에 이 물건이 도착했을 때 이게 복주머니다 보니까 안에 내용물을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랬더니 이엠에스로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보통 제가 이용하는 항공료보다 이엠에스가 훨씬 비싸서 너무 복주머니를 <laughs> 샀는데 이게 복이 아니라 오히려 더 덤탱이 쓰는 게 아닌가 싶어서 그냥 배대지에서 그거를 오픈을 하고 내용물을 확인한 다음에 일반 항공편으로 보내달라고 했거든요. 일단 아주 오래 걸려서 받았던 이 애물단지 같은 복주머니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박스를 오픈했고요. 이번엔 좀 배송비가 많이 나왔어요. 한 삼만 원 넘게 나오더라고요. 짠! 복주머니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배대지에서 뜯었지만 다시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네요. 제가 마이멜로디를 선택해서 구매했는데 과연 쓸만한 제품이 나왔을지. 무엇이 나올까요? 짠! 어? 이게 뭐죠? 이거는 되게 큰 자석 클립이네요. 자석 클립 이렇게 나왔고 가격은 안 적혀져 있어요. 대형 자석 클립. 짠! 아, 이거는, 이거는 저도 다른 캐릭터 이 메모, 메모지를 샀었거든요. 이천십팔 년도에. 요거는 한 칠백 엔 정도인가? 육백 엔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메모지? 메모지 하나 나왔습니다. 짠! 어? 이게 뭐야? 어, 이천십구 년도 거네요, 이거. 완전 재고털이는 아니고 올해 돼지띠라 가지고 멧돼지를 안고 있는 마이멜로디 인형이 나왔어요. 어, 뭔가 큰 게 있어. 커. 뭐지? 아, 이거는, 어, 이거 되게 크네요. 생각보다. 이건 타월. 타월이에요, 타월. 엄청 큰 타월. 산리오 친구들이 다 그려져 있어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냐니니네뇨 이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서 지금 좀 마음에 드네요, 이거. 짠! 미니 인형. 그냥 평범한 베이직한 디자인의 마이멜로디고요. 큰, 아, 이거는 타월이 아니라 세사, 그 뭐라 그래야죠? 담요. 담요가 나왔어요. 했어. 이것도 그냥 빈티지 캐릭터들이랑 산리오 친구들 다 나와 있는 그냥 그런 담요. 이건 뭐야? 이거 뭐지? 이거는, 이거 그냥 파우치예요. 파우치 같은 거 하나 나왔고, 아, 이렇게 비닐 파우치.
이렇게 파우치가 하나 나왔고요. 또 있어요. 이런 파우치가 나왔고, 이거 약간 캔버스 소재 파우치고요. 또 뭐가 있어? 어, 이거, 이건 좀 예뻐요. 마이멜로디 바스켓이랑 집게. 이렇게 말랑말랑한 플라스틱 바스켓이랑, 어, 이거 너무 귀여워. 집게예요. 이거 너무 귀엽다. 집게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. 이건 귀여운데요? 이건 좀 마음에 들고. 또 있어요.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얘네는 파우치랑 집게를 <laughs> 좋아해? 이게 많이 안 팔렸나봐. 아, 이거는 빨래 집게고요. 이거 빨래 집게고, 요거는 세탁망 같아요. 세탁망. 요게 전부 다 해서 사만 오천 원의 구성이에요. 뭐 개당 가격으로 따지면 이득이겠으나, 근데 이 중에서 제 마음에 정말 싹 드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지금 보니까. 저는, 저는 이제부터 복주머니를 구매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그냥 하나 오만 원 주고 사는 게 나아요. 훨씬 나아요. 글쎄요, 안 샀을 것 같은 거가 좀 있어서. 하지만 이제 복주머니의 묘미는 그 기다릴 때까지의 그 무엇이 나올까 기대감, 그런 것 때문에 사는 거니까 후회는 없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지금 샀으니까 이천이십 년에는 사지 않겠습니다. 럭키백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슉.